자, 이 맹인을 예수님께서 고친 사건이 이렇게 정말 이렇게 큰 논쟁거리가 꼭 돼야 되는가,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만큼 여러분 세상은 예수님 믿는 것 자체만 가지고도 말이 많고 논쟁을 일삼고 시끄럽고 시비를 걸고 우리 신자들을 가만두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행여라도 우리가 믿는 그 일로 인해서 그런 일을 당한다고 해서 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당연하다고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이 무슨 악한 일을 저지른 것도 아니고 부당한 일을 저지른 것도 아니고 어, 평생 눈을 못 떠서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을 고쳐줬으면 오히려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 주님을 어, 높여야 될 이 일을 이렇게 시비를 거는 걸 보면서 우리는 이 세상에 얼마나 예수님을 적대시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제는 그 맹인도 부족해서 이제는 그 부모에게까지 시비를 걸어요. 그 맹인의 부모를 부모까지 불러서 십팔 절에 보니까 그 맹인의 부모까지 불러갖고 응? 도대체 응? 너의 아들이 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눈을 떴느냐? 어? 어떻게 해서 응? 너의 아들이 이렇게 되었느냐라고 이제는 그 부모에게까지 이렇게 시비를 거니까 그때 이 부모가 뭐라고 했냐면 이십삼 절에 그러므로 그의 부모가 그가 다 컸으니 그에게 물어보십시오라고 말하였다. 왜 그러냐? 오늘 우리가 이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조금이라도 시인하면 어떻게 됩니까? 회당에서 쫓아내기로. 예. 여러분 유대인들의 유대인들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정통파 유대인들, 지금까지도 정통파 유대인들이 있는 지역은 회당이 있습니다. 거기에 랍비가 있고 유대인들은 회당을 중심으로 저들은 삶을 사는 거예요. 회당이 없으면 유대인이 없어요. 그래서 성전이 무너지고 난 다음에 신구약 중간기 그때에 어떻게 하면 유대인의 정체성을 지키느냐의 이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성전, 성전보다는 사실 회당이 더 그 중심 역할을 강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 지방 곳곳에 지역은 항상 회당이 있어서 그 회당을 중심으로 모든 유대인들의 생활, 생활이 다 돌아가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회당에서 쫓아내기로 쫓아낸다는 얘기는 그건 살지 못하게 했다는 얘기. 그러니까 이게 심각한 거예요. 보통 그렇게 간단한 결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미 벌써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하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시인하면 뭐예요? 회당에서 쫓아낸다고 이미 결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벌써 이미 그 결의가 된 걸 다 알기 때문에 이 부모들도 그 앞에서 까딱 잘못하면 예수님이, 아, 예수님이 내 아들의 눈을 뜨게 하셨소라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회당에서 쫓겨나는 거예요. 얼마나 어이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 부모가 머리를 썼어요. 아, 이젠 우리 아들이 성인이니까 그에게 물어보라. 어린아이가 아니지 않느냐. 본인이 더 잘 알 거야. 그에게 물어라. 그냥 떠넘긴 거예요. 떠넘긴 거. 예. 여러분, 벌써 이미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이 살아, 이, 그 성육신 하면서 예수님이 활동했던 그 시기에 벌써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면 어때요? 이렇게 배척받는, 이렇게 고립되는, 이렇게 어, 외면받는 이러한 핍박과 어려움이 벌써 이미 그때 있는 거예요. 음? 여러분, 그러니 당연히 우리는 어때요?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함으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가 속한 어떤 영역에서, 혹 심지어 가정에서일지라도 그로 인해서 우리가 쫓겨난다거나 따돌림을 받는다거나 외면을 받는다거나 우리를 이상한 취급한다거나 우리에게 손해를 끼치거나 우리에게 행여라도 해를 끼칠 때 우리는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우리는 그걸 이상한 일로 여기지 말고 이미 벌써 예수님 시대 때도 그랬는데, 이미 예수님 시대 때도 그랬는데 이건 당연한 것이니까 우리는 오히려 그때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그런 것들을 잘 이겨내야 돼요. 그런 것들을 이겨내지 못하면 안 됩니다. 나는 이 부모가 당당하게 그 바리새인들에게, 그 유대인들에게 내 아들이 평생 동안 소경으로 있었는데 당신들이 고쳤느냐? 당신들이 고쳐줬느냐? 당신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아들에게 관심을 가져봤느냐? 왜 이렇게 당당하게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아들을 고쳐주셨다고 이렇게 차라리 예수님을 시인했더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그러지는 못했어요. 그러지는 못한 거예요. 어쩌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오늘 지금 사는 많은 신자들의 모습이 이와 같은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시인하자니 왠지 그로 인해서 오는 많은 불이익이나 핍박이나 어려움, 이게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을 또 확실하게 부정하자니 그것도 역시 하기는 어렵고 어중간한 거예요. 어중간한 거예요. 이거는 참된 믿음이 아니에요. 이 부모는 오히려 이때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자기 아들을 고쳐준 예수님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귀합니까? 오히려 당당하게 그들에게 시인하고 차라리 회당에서 쫓겨남을 당하는 게 이게 하늘의 상급을 쌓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을 인정, 믿음의 인정을 받을 텐데 안타깝지만 그렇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시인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쉬운 거 아닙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우리가 속한 이 사회와 이 세상은 예수님을 시인하면 이상하게 봐요. 삐딱하게 봐요. 뭔가 종교적 광신자로 봐요. 뭔가 이상한 종교에 빠진 아주 아주 나쁘게 봐요. 좋게 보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우리는 어디에 가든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 나의 구세주라고 한 것을 당당하게 인정해야 돼요. 그걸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만약에 그걸 부끄러워하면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실 때 천사들과 함께 그를 부끄러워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발 믿음을 드러내야 돼요. 예수님을 시인해야 돼요. 입으로 시인해야 돼요. 공개적으로 시인해야 돼요. 내가 있는 어디에 누구에게서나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라고 시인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그 신앙을 간직하고 어떠한 도전이나 반대가 와도 절대 거기에 굴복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소수입니다. 그런 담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적어요. 갈수록 더하죠. 더 세속적이고 더 반기독교적인 지금 우리 사회는 얼마나 더 심하게 했어요. 직장에서나 어디에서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지면 그로 인해서 얼마나 보이, 보이, 보이지 않게 뭔가 뭐 우리가 또 어, 우리를 음? 안 좋게 하는 적대적인 뭔가 또 있지 않겠어요? 근데 그래도 그래도 그걸 감수해야 돼요. 그걸 감수하고 예수님을 시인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 사람이 진짜 예수님께 인정받을 믿음을 가진 거예요. 어? 그리스도를 시인하면 회당에서 쫓아내기로. 세상은 이런 이런 거예요. 불신앙, 불신앙 세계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불신앙 세계가 그렇게 반응한다고 해서 안타까울 필요도 없고 슬퍼할 필요도 없고 억울해할 필요도 없고, 그들은 원래 그런 것이니까 오히려 내 믿음을 바르게 더 든든하게 세울 수 있는 그러한 계기로 삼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일에 소극적이면 안 됩니다. 또 중도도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중간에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역시 그것도 안 돼요. 오히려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야말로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이에요. 우리 특별히 교사 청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어, 분명하게 공개적으로 모든 사람 앞에서 누구 앞에서나 어디에서나 어떤 영역에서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습니다. 그분이 나의 주인입니다. 나는 그분을 따라 삽니다. 나는 그분을 따릅니다. 하는 이러한 신앙과 이 믿음을 떳떳하게 인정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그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이 세상은 점점 점점 음? 더 어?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복음이 전파 안 되고 죄악이 더 깊어지는 거예요. 죄악이 더 관영해지는 거예요. 아무쪼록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타락한 우리 사회, 우리가 사는 이 지금 이 세계, 이 사회, 이 나라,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시인하는 그런 믿음의 용기를 모두가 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소서. 용기를 가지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거나 또 불신자들의 눈치를 보거나 또 세상의 사회와 눈치를 보는 자들 되지 말고 누가 뭐라든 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하는 믿음, 그 믿음, 그 참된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 살아가도록 우리 교사 청년들에게 믿음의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